오늘은 영탁의 사주를 풀어드립니다. 이 사주가 그림처럼 보석으로 태어나 일주가 신축일주의 일간 신금은 이슬 같은 청초함이 살아있는 보석이 영롱하게 빛나는 모습으로 도세주옥, 보석을 흐르는 물로 닦은 후 태양이 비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임수와 병화를 만나면 귀한 사주입니다. 성격이 보석의 성질을 지녀 정교하고 세밀하여 일처리가 빈틈없이 깔끔하며 감수성이 예민하고 자존심이 강한 반면 시야는 좁고 편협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은땅 속 축토에 박힌 보석이니 언젠가 때가 오기를 기다리며 고집스럽게 묵묵히 한 길을 걸어가며 모진 역경을 헤쳐나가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신축은 축, 계신기의 기토가 어머니에 해당하여 차가운 동토에 있어 많은 기도가 필요하며 천간지지가 모두 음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활달하지 못하며 마음속에 큰 근심을 품고 있는 법인데 가족 걱정으로 본인이 아니면 어머니가 종교나 신앙심에 의지하는 수가 많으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거나 있어도 질병 등으로 아버지 구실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주 월주가 정계충 사해충으로 상충을 받아서 부모복이 없으나 효자이기에 자수성가하여 부모님을 잘 모시는 운명입니다. 건강을 살펴보면 축토에 액이 들어있으니 비장과 위장계통의 질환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 것이고 근골격계통 사고나 질환을 경계해야 합니다. 지나간 운을 보면 이천일 신사년에 사해충살이 들어와 용신해수와 사화가 같이 흔들리니 뼈를 나타내는 신금이 견디지 못하고 추락하여 부서져 대수술을 받는 사건이 일어나며 그로 인해 영탁을 위해 어머니가 무속인의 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관상으로 보나 사주상으로도 신약한 사주인 듯 보이지만 용신대운이 오면 지지가 사해축 삼합이 되고 해자축 방합이 이루어져 사해충살이 해소되어 차가운 땅에 진흙 속에 묻혀있던 보석이 물로 씻겨져서 찬란한 본연의 모습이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사주에 없으나 필요한 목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십이 세 갑인대운이 시작되어 천칠 년 대비 십삼 년 트로트 전향, 드디어 용신인 수가 들어오는 삼십이 세 계축대운에 들어왔어 이십 년 경자의 티비 트롯 준우승만 보더라도 인동초의 세월을 보내고 이제야 영롱하게 빛나는 보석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 경자에는 해자축 방합이 수, 식상 예술적 표현력이 되고 경금은 금생수로 수기운을 더해주니 사화 불기운까지 보석을 비추어주니 대중의 선망받는 트로트 가수로 정상에 서게 됩니다. 아쉬운 점은 경이 같은 금으로 경쟁자인 임영웅의 정사일주가 화라서 화극금, 화는 물을 녹임으로 되어 밀려서 이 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과의 궁합을 보면 양띠와 돼지띠, 해묘미 합은 남녀의 인연뿐 아니라 친구로서 아님 동업자진 궁합으로서도 서로 보완하고 의지할 수 있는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임영웅의 일주 정사가 영탁의 일간 옆에서 용신 역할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중간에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이간질하는 사람이 내년에 들어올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조심하면 오랫동안 갈 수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의 운을 보면 내년 신축년에는 보검운, 일주와 같은 세운이 들어와 보검운 전후에 힘든 일을 겪거나 큰 변화가 일어나기 쉬우나 사주에 흘러가는 대운이 좋기에 액땜할 수 있는 사건이 하나 생기고 나면 무난하게 지나가는 모습이며 이십이 임인년에 인이 사주에 없는 목기운으로 재물이며 여자이기에 결혼을 할 수 있는 좋은 운이며 더불어 재물도 같이 들어옵니다. 연달아 이십삼 계묘년에 해묘 합목으로 역시 목기운이 강해지니 계속하여 좋은 운이 연결됩니다. 배우자는 역마살에 있는 해속의 무갑임의 갑목이라서 같은 연예인, 예술인, 해외 관련 직업을 하는 사람이며 배우자궁이 충살이었고 해자축, 사유축으로 좋은 합이 되니 부모님과의 사이도 좋고 서로 배려해주는 인연이 들어옵니다. 지금이 삼십이 세 수대운인데 사십이 세, 오십이 세, 육십일 세까지 용신인 수대운이 계속 들어오니 찬란하고 영롱하게 빛나는 보석의 모습으로 대중의 인기를 얻게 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 설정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